우리 문제없어. 숨쉬기가 힘이 들어요. 콜록콜록 기침이 나요. 뻐끔 담배 아저씨 오지 마세요. 집에 돌아오면 손 씻기 꼭꼭, 비누로 손을 깨끗이 랄라. 걱정하지 말아요. 어려워도 말아요. 작은 것만 지키면 숨쉬기가 편해져요. 랄랄라. 안녕, 난 예방이야. 알레르기 질환으로 힘들어하는 우리 친구들을 도와주는 것이 내 역할이지. 그런데 혹시 알레르기가 무슨 뜻인지 아니? 알레르기란 우리 몸이랑 맞지 않는 어떤 것 때문에 몸이 가렵거나 재채기, 콧물, 기침이 나오는 걸 말해. 그럼 이제부터 나와 함께 알레르기 질환에 대해 알아보자. 준비됐으면 시작하는 거야. 잠시만. 편히 앉아서 천천히 숨을 쉬면 좀 좋아져. 이런, 우리 콜록이가 천식인가 보구나. 천식이요? 응, 콜록아. 천식이라도 잘 치료하고 주의하면 친구들과 마음껏 뛰어놀 수 있단다. 그럼 오늘은 친구들과 천식에 대해 알아볼까? 천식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어 모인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다음 문제를 잘 듣고 맞으면 O, 틀리면 X로 답해주세요. 천식이 있는 친구들은 숨 쉴 때 쌕쌕거리는 소리가 나고 기침을 자주 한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자, 그럼 정답을 발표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바로 O입니다. 맞았어, 친구들. 천식이 있는 콜록이와 같은 친구들은 숨 쉴 때 쌕쌕 소리가 나고 기침을 자주 하거든. 심하면 가슴이 답답하고 숨 쉬는 것이 어렵기도 하단다. 친구들하고 뛰어놀 때도 힘들고 기침 때문에 잠을 깨기도 해. 그렇지만 천식이 있다고 친구들과 공차기나 달리기를 할 수 없는 것은 아니야. 의사 선생님 말씀에 따라 치료 잘하고 적당히 운동하면 신나게 뛰어놀 수 있단다. 자, 다음 문제. 담배 연기, 애완동물의 비듬이나 털은 천식을 더 나쁘게 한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자, 그럼 정답을 발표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바로 O입니다. 집에서 강아지 키우는 친구, 아빠가 담배를 피우는 친구. 담배나 애완동물은 천식에 좋지 않아. 집이 깨끗하지 않으면 이불 속, 카펫, 천소파 등에 집먼지 진드기나 곰팡이가 생길 수 있는데 집먼지 진드기나 곰팡이도 천식엔 매우 좋지 않아. 그리고 꽃가루, 공기오염과 지나친 운동, 감기 등도 천식을 더욱 심하게 만든단다. 우리 친구들, 집에 돌아가면 꼭 손을 깨끗이 씻고 집안 청소도 깨끗이 하는 것 잊지 마. 이제 마지막 문제. 잘 듣고 맞으면 O, 틀리면 X를 눌러주세요. 천식이 심해져 숨쉬기가 힘들 때 약을 쓰지 않아도 된다. 자, 맞으면 O, 틀리면 X. 자, 그럼 정답을 발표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바로 X입니다. 천식이 있는 친구들이 기침을 하거나 가슴이 답답할 때 편한 자세로 숨을 천천히 쉬는 것이 무척 중요해. 그렇지만 너무 기침을 심하게 하거나 숨쉬기가 힘들어 입술이 파래지면 의사 선생님이 주신 약을 사용하고 선생님이나 가까이 있는 어른들에게 알려야 해. 콜록이 이렇게 생긴 기관지 확장제 가지고 있지? 자, 이게 뭘까? 이건 숨쉬기 편하게 도와주는 약이야. 기관지 확장제라고 하지. 자, 잘 봐. 이렇게 사용하는 거야. 기관지 확장제를 3번 정도 흔들어. 그리고 숨을 후 내쉬고 이렇게 세게 누르면서 약을 천천히 들여 마시는 거야. 잠깐! 아직 숨 쉬면 안 돼. 약을 들여 마시고 10초 정도는 숨을 참았다 쉬어야 해. 자, 콜록이가 해볼까? 잘했어, 콜록아. 친구들도 꼭 기억해뒀다가 천식이 있는 친구들을 도와주는 거야. 자, 친구들. 오늘은 천식에 대해 알아보았어. 콜록이 뛰어노는 친구들을 부럽게 보고만 있을 거야? 의사 선생님 말씀에 따라 치료 잘하고 운동하면 다른 친구들과 똑같이 뛰어놀 수 있다고. 운동을 하지 않아 뚱뚱해지면 천식은 더 나빠질 수 있단다. 하지만 천식 치료를 하지 않고 심한 운동을 하는 것도 위험해. 우선 치료하고 그 다음에 적절하게 운동하는 게 중요하단다. 의사 선생님이 주신 약은 가방에 꼭 챙기고 언제든 사용할 수 있도록 아까 알려준 사용 방법도 기억해야 해.
꽃가루나 황사가 있는 날 집 밖에 나갈 때는 마스크를 하는 것 잊지 말고 집으로 돌아오면 손발을 꼭 깨끗이 씻어야 해. 설마 주사가 무서워 독감 예방 접종을 안 하는 친구는 없겠지? 독감에 걸리면 기침은 더 심해지니까 꼭 예방주사 맞고 예방이와 함께 건강한 어린이가 되자. 우리 문제없어. 숨쉬기가 힘이 들어요. 콜록콜록 기침이 나요. 뻐끔 담배 아저씨 오지 마세요. 집에 돌아오면 손 씻기 꼭꼭 비누로 손을 깨끗이 랄라. 걱정하지 말아요. 어려워도 말아요. 작은 것만 지키면 숨쉬기가 편해져요. 랄랄라.